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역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역사 십팔 강 중국의 근대국가 수립운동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의 문호 개방에 대해 살펴볼 건데, 십팔 세기 후반 청은 관리의 부정부패가 심하고 인구 증가에 따른 토지 부족 등 사회 문제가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던 중 영국은 차와 도자기 등을 수입하고 면직물을 팔기 위해 청과 무역을 실시하였으나 청은 광저우 한 곳에서만 무역을 허용하였고 영국의 면직물은 팔리지 않아 영국의 은 유출이 심각하게 일어나는 무역 적자 문제가 발생, 이를 해결하고자 삼각무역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영국이 인도에 면제품을 수출하고 인도에서 대량 재배한 아편을 청에 밀수출하는 것이 주요 내용이었죠. 이로 인해 청의 아편 중독자가 급증하였고 아편 대금 지불로 청의 은이 대량으로 유출되게 되었고요. 이렇게 되자 청은 임칙서를 광저우에 파견하여 아편을 몰수하게 되는데, 천팔백사십 년 영국이 이에 반발, 청을 무력으로 침략하여 정복, 난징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상하이 등 다섯 개 항구를 개항하고 홍콩을 영국에 넘김, 중국 내 외국인 범죄자에 대한 치외법권 인정, 영국의 막대한 배상금 지불, 공행제도 폐지, 수출입 물품에 대한 관세를 영국과 공동으로 결정한다 등이 주요 내용으로 문호 개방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천팔백오십육 년 영국의 무역 적자가 지속되던 중 광저우에서 청의 관리가 애로호에 올라 중국인 해적 용의자를 체포하였는데, 영국은 이 과정에서 청의 관리가 애로호에 걸린 자국 국기를 모독했다고 주장하며 분쟁을 일으킨 애로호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의 무력 침략으로 청이 패배, 외국 공사의 베이징 주둔, 크리스트교 포교 허용, 항구 추가 개항 등의 내용을 담은 텐진 조약, 영국에게 주룽반도 할양, 애로호 사건의 중재 대가로 러시아에게 연해주 할양 등의 내용을 담은 베이징 조약을 체결한 제이 차 아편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국의 근대국가 수립운동에 대해서도 살펴볼까요? 먼저 천팔백오십일 년에서 천팔백육십사 년까지 일어났던 태평천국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면 청정부의 권위 하락과 아편전쟁 패배 이후 배상금을 마련하기 위해 인상된 세금과 상품 유입으로 농민의 불만이 고조되면서 각 지에서 비밀 결사조직이 구성되고 반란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천팔백오십일 년 태평천국 건설을 목표로 홍수전이 만주족을 몰아내고 한족 국가를 건설할 것을 주장하며 봉기, 남녀 구별 없이 각 집의 가족수에 따라 토지를 분배하자는 천조 전무제도, 남녀 평등, 신분제 철폐, 어릴 때부터 여자의 발을 헝겊으로 동여매어 자라지 못하게 한 전족 등 악습 철폐를 주장하며 농민들의 지지를 얻고 난징을 점령하였지만 지도층의 내부 분열로 점차 세력이 약화, 증국신, 이홍장 등 한족 출신 지주 신사가 조직한 의용군과 서양 열강의 공격으로 천팔백육십사 년 멸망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일어났던 양무운동을 알아보면 아편전쟁과 태평천국운동 진압 과정에서 서양 과학기술의 우수성을 인식한 증국번과 이홍장 등 한인 관료들의 주도로 중체 서용을 내세워 중국의 제도는 그대로 두고 서양의 기계와 기술의 도입만을 강조, 군사력과 산업을 키워 부국 강병을 이루려 하였고, 군수산업을 중심으로 각종 공장과 산업시설을 건설하였으나 중앙정부는 보수파가 장악, 지방 관료가 산업발전을 주도하여 정책의 일관성이 부족하였고 청일전쟁에서 패배하며 한계를 드러내게 됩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일어났던 낡은 법과 제도를 개혁하자는 변법 자강운동은 청일전쟁 패배 이후 제도개혁의 필요성이 인식되는 가운데 캉유웨이, 량치차오 등의 지식인들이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모방하며 의회 설립과 입헌 군주제를 포함한 제도개혁을 주장하였고, 황제의 신임을 얻어 상공업 육성, 과거제를 개혁하고 근대적 학교를 설립한 근대교육 실시, 신식 군대 양성을 하는 등의 노력을 하지만 서태후를 중심으로 한 보수파의 탄압으로 백 일 만에 중단. 이후 캉유웨이, 량치차오는 해외에서 입헌운동을 추진하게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일 년까지 의화단 운동도 일어났는데 크리스트교 확산과 열강의 경제적 침탈로 농민들의 반발이 심한 상황에서 의화권이라 불리는 비밀 결사에서 비롯된 단체로 함께 무술을 익히고 공동의 종교의식을 가진 의화단을 조직, 청왕조를 도와 서양인을 몰아내자라는 구호를 내걸고 선교사, 교회, 철도 등을 공격하였고 청은 이를 틈타 서구 열강에 선전포고를 하였으나 영국, 독일, 일본 등 팔 개국 연합국에게 진압, 사억 오천만 냥의 배상금 지불을 약속하고 베이징에 외국 군대 주둔을 허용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신축 조약을 체결, 세금을 대폭 올리고 철도 부설권을 회수하자 지방정부와 민중들은 중앙정부에 대해 강한 불만을 품게 되었고 청왕조의 지위는 더욱 약화되고 맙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십일 년 있었던 신해혁명도 잘 알아두어야 하는데 의화단 운동 이후 무능한 청왕조를 몰아내고 새로운 정부를 수립하려는 혁명운동이 확산되게 되었고 만주족이 세운 청과 외세를 몰아낸다. 공화정을 세우고 백성의 권리를 신장한다. 토지를 분배하여 백성의 생활을 안정시킨다는 민족, 민권, 민생의 삼민주의를 주장한 쑨원이 여러 혁명단체를 모아 중국 동맹회를 결성하였고 청정부가 민간철도 국유화를 선언하자 이를 반대하는 운동이 전국으로 확산, 이를 틈타 혁명파가 우창에서 무장봉기를 일으켜 천구백십일 년 전국 여러 성이 호응하여 독립선언을 하는 신해혁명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후 혁명파가 쑨원을 임시 대총통으로 추대, 천구백십이 년 중화민국 수립을 선포하게 되고요. 신해혁명 이후 중국은 위안스카이가 청왕조로부터 혁명세력 진압을 위임받게 되고 위안스카이가 혁명파와 타협, 청황제를 퇴위시켰고 위안스카이가 쑨원에게 총통직을 넘겨받았으나 혁명 세력을 탄압하고 황제가 되려는 음모를 꾸미다 병으로 사망, 군벌 간의 다툼이 지속되었고 정치적 혼란과 제국주의 열강의 침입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다음과 같은 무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지금 그림을 보시면 삼각 무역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보기 일 번부터 살펴볼게요. 청의 경제 상황이 악화되었다. 이것은 맞는 표현이죠. 청의 아편 중독자가 급증하였고 아편 대금 지불로 청의 은이 대량으로 유출되어 청의 경제 상황이 악화되게 됩니다. 이 번 십구 세기에 이루어진 무역 형태이다. 이것도 맞죠? 삼 번 청에서 아편 중독자가 증가하였다. 이것도 맞습니다. 사 번 영국이 인도를 통해 아편을 청에 밀수출하였다. 이것도 맞죠? 오 번 인도가 청과의 무역에서 생긴 적자를 메우기 위해 실시한 무역 형태이다. 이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청은 광저우 한 곳에서만 무역을 허용하였고 영국의 면직물은 잘 팔리지가 않아서 영국의 은 유출이 심각하게 일어나는 무역 적자 문제가 발생을 하였고 이를 해결하고자 삼각무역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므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제이 차 아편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베이징을 점령하였다. 이것은 맞는 표현이죠. 이 번 청은 난징조약을 체결하고 문호를 개방하였다. 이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난징조약은 제이 차 아편전쟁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일 차 아편전쟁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삼 번 러시아는 전쟁을 중재한 대가로 연해주를 획득하였다. 이것은 옳은 표현입니다. 러시아가 애로 사건의 중재 대가로 연해주를 할양받게 되죠. 사 번 전쟁 결과 청은 외국 공사의 베이징 주둔을 허용하였다. 이것도 옳은 표현입니다. 제이 차 아편전쟁 이후에 맺은 텐진조약을 통해서 외국 공사의 베이징 주둔을 허용하게 되었죠. 오 번 전쟁에서 패한 청은 텐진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잇따라 체결하였다. 이것도 옳은 표현이죠. 그러므로 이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과 같은 인식에서 전개된 중국의 근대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중국의 제도는 이미 서양보다 우수하지만 기술은 서양에 못 미칩니다. 우리도 무기, 제조술 등의 서양 기술을 배우려고 노력하면 충분히 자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양무운동을 주도한 이홍장의 근대화에 대한 주장인데요. 제시된 보기들 중에서 양무운동과 관련이 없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한인 관료들이 주도하였다. 이것은 맞죠? 양무운동은 증국번과 이홍장 등 한인 관료들의 주도로 일어났습니다. 이 번 중체 서용을 바탕으로 전개되었다. 이것도 옳은 표현이죠. 중국의 제도는 그대로 두고 서양의 기계와 기술의 도입만을 강조한 중체 서용을 내세워서 전개를 했습니다. 삼 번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본보기로 하였다. 이것은 잘못된 표현이죠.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모방하여 일으킨 것은 캉유웨이와 량치차오 등의 지식인들이 일으킨 변법 자강운동입니다. 사 번 청일 전쟁의 패배로 한계를 드러냈다. 이것은 맞죠. 오 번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이고자 하였다. 이것도 옳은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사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사건들을 일어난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기역, 혁명 세력이 중화민국 수립을 선포하였다. 니은, 청정부가 민간철도 국유화를 선언하였다. 디귿, 위안스카이가 중화민국 대총통에 취임하였다. 리을, 우창에서 일어난 무장봉기를 시작으로 혁명운동이 시작되었다. 우선 청정부가 민간철도 국유화를 선언하자 이를 반대하는 운동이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이를 틈타 혁명파가 우창에서 무장봉기를 일으켜 천구백십일 년 전국 여러 성이 호응하여 독립선언을 하는 신해혁명이 일어나게 되죠. 이후 혁명파가 쑨원을 임시 대총통으로 추대하고 천구백십이 년 중화민국 수립을 선포하게 되고요. 다음에 위안스카이가 청황제를 퇴위시키고 쑨원에게 총통직을 넘겨받게 되죠. 그러므로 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리을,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삼 학년 역사 십팔 강 중국의 근대 국가 수립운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